4차식이야. 자, 4차식은 생각해봐. 4차, 3차, 2차, 1차, 상수항. 항이 5개 존재해야 돼. 정상적이라면. 근데 그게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4차식은 아니구나. 그러면 자, 얘가 x의 4제곱이고 자, 여기에 4y의 4제곱이 있어. 그러면 자, 여기에 하나가 더 오는 거야. 그래서 항이 3개야. 그래서 2차 3항식 형태로 한번 풀 거야. 그럼 여기 누가 와야 돼? 4, x제곱, y제곱이 오고 다시 얘네들을 빼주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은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야. 자, 완전 제곱식 형태를 만들고 그랬을 때 그럼 이렇게 제곱이 될 거고 요 뒤에 있는 얘네들도 자, 2xy 전체 제곱이 됐겠지, 이렇게. 그럼 여기 안에는 x제곱 플러스 2y제곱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됐죠? 그러면 다시 얘네들 형태는 뭐가 됐어? 제곱의 차가 됐죠. 제곱의 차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다? 합과 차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그래서 x제곱 플러스 2y제곱 플러스 2xy 요거랑 또 x제곱 플러스 2y제곱에 마이너스 2xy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네들 정리하면 이제 x제곱 네, 2xy 2y제곱 여기도 x제곱 자 마이너스 2xy 플러스 2y제곱 이렇게 된 거고 그게 얘네들이다 라고 얘기한 거야. 그럼 이제 비교해 가면서 상수 a, b, c, d를 찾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최초에 있는 식에서 더했다가 뺐다. 그럼 더했다고 하는 이 식은 완전 제곱식이 됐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었더니 제곱의 차 이렇게, 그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요렇게 되는 얘네들 두 개의 혼합형이 된 거야, 지금. 이렇게. 알겠죠? 이런 유형을 기억하는 거야.